노래가 지기주네요. 저희는 지금 필리핀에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필리핀에 바이어들 좀 더 보강하고, 그리고 너무너무 좋은 바이어 정보들을 저희가 좀 알게 돼서 실제로 가가지고 이제 한 3일에 걸쳐 가지고 검증을 하고 이제 오려고 출장을 기획했는데, 총 지금 주소 확보된 곳들도 있고 주소 없는 곳들도 있는데, 없는 곳들은 가서 저희가 뭐 현지에서 좀 체크해보고, 큰 데들도 제법 많아서 저희가 이제 25년 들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출장을 가는데, 또 초심을 좀 다지고자 저희가 생각하는 출장 난이도 중에 제일 높은 이 전투 출장으로 해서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한마디씩 해라. <laughs>
화이팅입니다.
저 웃는 얼굴이 내가 볼 때 내일 점심 때 되면 뭐 땀에 쪄들어가지고 그러는 거야, 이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유미사진도 한마디 해라.
저는 너무 설레입니다. 예. 이게 고생한 만큼 분명히 뭔가 돌아오는 게 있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요번엔 또 어떤 좋은 바이어들하고 같이 결합을 할지, 그리고 저희가 기대하고 갔던 바이어들이 엄청 또 냉소적으로 저희를 쫓아낼 수도 있지만 그것 또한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새로 또 합류한 팀원들하고 같이 신명나게 한번 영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뭐 말이 청산유수다. 해. <laughs> 자, 저희는 이제 공항 가서 오늘 6시 비행기인데 도착하면 한 3시 반 돼서 가서 밥 좀 먹고 생동감 넘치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밥을 좀 먹어야 될까?
어제까지 우리가 수출아카데미 2기를 마무리했는데, 2기 그 수강생분들한테 이제 뭐 전투 출장에 대해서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직접 보여드릴 수 있게끔 실습도 하고 또 저희 회사의 DB도 보강하고 하는 출장으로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해 첫 출장 프로젝트 필리핀 마닐라 인천공항에서.
Yes. Danke.
한국에서 이제 먹을 수 있는 마지막 만찬인가?
아, 뭐 어제 저 오지간아. 자, 소주 한잔 하자. 출장에 또 이 그거는 공항 소주.
아, 이 조명이 엄청 좋은데요 지금. 이 뒤에 지금 스포트라이트가 아주. 많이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할 거 없다. <laughs> 많이 움직여라.
자,
새해 첫 출장.
제 첫 출장 파이팅하고 오자.
근데 제일 힘들 출장. <laughs>
화이팅입니다.
맛있나? 이거 샌드위치도 먹어라. 같이 먹으러 샀다.
짜장면 괜찮나?
밥 먹어라. 야, 근데 너는 점심 먹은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밥이 젊긴 젊다. 지금 연착돼가지고 비행기가.
여권 왜?
빼달란다. 뭐 사진 찍는
그런 게야? 별걸 다 하네, 요즘 친구들은. 3일 동안 허락되지 않은 유통사 250군데 갈 건데 할 수 있겠나?
비행기. 250분이요?
250군데.
3일 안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데까지 미친 듯이 갈 거다.
네, 자신 있습니다.
가능? 오, 해맑은 나디아야. 3일 동안 우리 250곳 갈 건데 <laughs> 가능하겠어?
아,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가리, let's go! 필리핀 도착. 와, 사람 봐라. 이제 택시 잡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12시. 아, 여기 시간이 12시인데 정신이 하나도 없네. 트래픽이 무슨 일이야? 저희는 이제 숙소를 가고 있습니다.
응? 첫날 원래 도착하면 정신이 없지. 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나오니까 편안하다. 2025년 1월 14일 아침 8시 45분입니다. 이제 첫째 날 일정 시작합니다. 잘 잤어? 준비됐나? Are you ready? 고갯짓이 좀 힘이 없는데? 오케이.
바로 옆에 바다거든.
Oh, are you coming?
Yeah. Correct, correct. I wrote this down, but then maybe there's another place that is closer.
Place, closest place, the next place. Okay? Is that okay? Yeah, take your time. Let's go.
Oh, yeah, I can read it for you.
이 기사님이 지금 뭐 한 25분 정도 늦게 와가지고 지금 이제 출발을 하는데, 이 해외에 오시면 항상 이렇게 변수 투성입니다. 변수가 항상 존재하고, 또 오늘 또 우리가 이렇게 계획하고 왔지만 또 어찌 될지 모르니까 요 우리 가이드분하고 같이 오늘 현지 가이드 <laughs> 통역분 모시고 지금 저희가 일단 리스트를 총 뭐 293개 플러스 30개 정도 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최대한 다 가볼 수 있도록. 근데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수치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뭐 바로 가자마자 뭐 업종 전환됐거나 또는 우리를 바로 문전박대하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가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대충 몇 개 정도 가지는지 보고 오늘 어떤 성과가 있는지 체크해보고 오늘 저녁에 그 컵라면 먹으면서 내일 계획을 한번 <laughs> 짜볼 생각입니다.
스테이크입니다.
스테이크. 일단 가보자. 왜냐면 이게 hungry 정신이 좀 있어야 되는데 좋은 거 먹고 이러면 여행밖에 안 되니까. 또 우리가 또 아카데미 분들한테 케이몬즈 아카데미가 2기까지 진행되었는데 아카데미 회원분들한테 이 전투 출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해놓고 우리가 와서 호위호식을 하면 되겠나. 그래서 저희가 지금부터 이제 출발했습니다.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전투 출장을 많이 와서 처음에는 진짜 막 걸어서 다니고 막 이래 했던 시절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또 현지인 하고 같이 택시 타고 다니던 시절이 있었고, 이번 같은 경우는 렌트를 미리 했습니다. 마닐라 포유라는 곳에서 렌트를 했고, 거기서 하루에 한국 돈 10만 9천원 정도에 뭐 기사 팁하고 이런 게 별도인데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닐 때 실제 비용이 얼마 나오는지도 한번 보고, 그리고 몇 군데를 어떻게 가는지 실제로 적나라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목표는 항상 한 3% 정도 확률을 보고 움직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50개 정도 가서 3%면 몇 개지? 5, 3, 15, 50개 3%면 1.5개가 뭐 50개 가가지고 오늘 한 군데 뭐 거래만 딱 되게 돼도 그것만 해도 어디고 있잖아. 그러면 10몇만 원 써가지고 한 군데 얻는 거잖아. 일단 첫 번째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